대왕암 출렁다리 출사를 갔다. 정말 아름다운 울산의 명물이라는 생각이 든다. 한번 건너보리라 마음을 먹었는데 역시 못 갔다. 출렁다리는 나에게 크나큰 장벽이다. 아쉬운 마음에 솔밭으로 갔다. 자연은 참 위대하다. 소나무는 항상 아름답고 하늘을 쳐다보니 하늘을 조각조각 각자 모양대로 만든다. 또 바람이 불면 흔들려서 지워버리고 새롭게 만드는 신비로움을 감탄한다. 최제우 유허지. 울산의 동학 창시자 최제우 유허지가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다. 의미 있었고 산속에 숨어 있어서 동학관이 완공되었고 동학 역사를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다.
오자. 지금부터는 뭐
중구 문화의 전당, 울산 중구에 위치한 이곳을 처음 알게 되었다.
이렇게 보시고 얘기를 해도 돼요.
공연만 하는 곳인 줄 알았는데 일 층의 섬유 전시회장을 보고 느끼면서 다양한 예술문화 체험을 할 수 있어 감사하다. 울산 문화의 대표적인 공간에서 또 하나의 풍경을 잡아본다. 장생포 고래마을은 옛 정취를 생각나게 했다. 오랜만에 보니 정겨웠다. 고래공원 조형물은 정말 크다. 고래 뱃속의 장기를 그대로 살려놓고 정말 신기하다. 울산에도 구경거리가 이렇게 많다는 것에 새삼 놀랬다.
사진 프로그램을 하면서 알게 된 대왕암 출렁다리, 최제우 유허지, 중구 문화의 전당, 장생포 고래문화마을, 또 하나의 모노레일, 울산의 아름다운 명물 중 명물이라는 생각이 든다. 이론도 유익하지만 출산은 우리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준다. 나만의 작품을 찍으면서 행복한 것은 나만의 마음인가? 내가 느끼는 장벽, 그렇지만 지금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이 하니까는 불이 반짝반짝 오던데.
음.
에이, 안 돼. 아니, 그건 안.